안녕하세요. 엘티이처럼 빠르고 정확하게 시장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엘티이 뉴스의 개그맨 김일입니다. 제가 와 있는 이곳은요, 인천시 계양구 작전동에 위치한 작전시장입니다. 야, 이곳을 소개하려면 그냥 할 수가 없어. 매력이 너무 넘치기 때문에 어떻게 소개할까 작전을 잘 세워야 되는데, 하, 제가 고민해봤는데요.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. 그냥 직접 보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. 자, 지금부터 맛집 멋집이 넘쳐나는 작전시장의 매력으로 고고! 작전시장TV 출발!
야, 이번에는 우리 법성포 영광굴비인데, 야, 이 굴비가 또 이 생선의 또 제왕 아니겠습니까? 한번 가볼까요? 네. 자, 우리 작전시장에 아주 유명한 굴비, 법성포 영광굴비 사장님이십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자, 우리 사장님, 법성포 영광굴비. 뭐 굴비라는 게 그 생선 중에서는 그래도 가격도 좀 비싸고, 그렇죠.
그렇죠.
네. 근데 이제 요즘은 소비자들이 좀 일반화가 돼서 어, 굴비가 좀 많이 저렴해지지 않았나요?
네. 아무래도 지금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면은 가격이 다 공유가 되기 때문에 뭐 비싸게 팔 수도 없는 부분이고, 뭐 사실 굴비가 남들은 똑같다고 그러지만 사실은 똑같지는 않습니다.
음. 아, 네. 어, 똑같지 않다라는 게 어떤 점에서?
이게 그러니까 우리 소고기, 돼지고기도 등급이 있듯이 이 생선도 이제 원물 생선, 그러니까 조기가 되겠죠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음. 네.
원물 생선이 얼마만큼 신선하냐에 따라서 이제 굴비 작업을 했었을 때 맛이 이제 차이가 납니다.
아. 아, 맛의 차이. 맛의 차이가 그 이제 질과 가격의 차이다.
예. 그렇죠.
그러면 우리 그 우리나라에서 판매되는 굴비들 중에서는 최고가 역시 법성포 영광굴비가 맞죠?
예. 그렇죠.
네.
예.
그럼 사장님은 그 영광굴비만을 취급하시는 거고.
예, 예.
네. 자, 그러면 그 조기의 그 조기를 그 굴비의 어 차이?
네네.
가격 차이는 어떻게 매기나요?
일단 크기, 가격 상관없이 맛은 똑같습니다.
네.
맛은 똑같은데 이제 크기에 따른 그 희소성, 그 희소성에 따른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.
음. 음. 아, 그러면은 이제 작은 거는 조금, 아, 많이 잡히는, 그 좀 크, 조금 큰 애들은 좀 잘 안 잡히니까 좀 비싸.
많이 잡히는 애들은 저렴하고 희소성 때문에 이제 몸값이 뛰고.
아, 그렇군요.
예, 예.
그러면 그 차이가 어느 정도나 나요? 보통 그,
일반 가정에서 평상시 때 잡수는 것들은 뭐 저희가 스무 마리 기준으로 해서 이만 원, 삼만 원, 사만 오천 원, 그 다음에 육만 오천 원, 구만 원.
음. 네. 음. 음. 와, 가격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나네요.
근데 얘네들이 각 등급별로 올라갈 때 크기가 일 센티미터 정도뿐이 차이가 안 납니다.
네. 아, 일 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면 요거 손가락 한 마디도 안 되는 건데, 어, 그 차이에 따라서 가격의 차이가 어, 굉장히 많이 나는 역시 고급 생선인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예. 예, 예.
한번 들어가서 어, 한번 생선들을 한번 우리 굴비들을 한번 구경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한번 들어가 보시죠.
네.
네.
영광굴비도 이제 작업자에 따라서 사실 맛이 차이가 나고,
작업을 그럼 어떤 작업을 해요?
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그 이제 아까 바깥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원물 생선이 얼마만큼 신선하냐에 따라서 틀린데, 이게 워낙에 이제 저렴한 게 많이 보편화돼 있고 인터넷에 이제 싼 것만 찾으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 원물 생선의 신선도가 조금 떨어지는 거로 작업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
네. 신선하느냐? 아, 음. 네, 네, 맞아요, 맞아요. 네. 아, 네.
예, 그렇죠.
싸게 팔아야 되니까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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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저희 집의 차별점이라면은 그래도 최고 신선한 등급의 생선으로만 작업을 한다.
음. 아, 원물이, 원물이 신선한 것들. 네, 그런 것만 골라 오셔가지고 최고 등급으로만 만 오천 원.
그렇죠. 최고 등급으로. 그렇. 예.
이십 마리 기준에 음.
예, 스무 마리 만 오천 원. 그 다음이 이만 오천 원, 사만 원, 육만 원.
이만 오천 원, 사만 원, 육만 원.
근데 각각의 차이가 일 센티미터 정도, 기럭지가 일 센티미터 정도씩 차이가 납니다.
그러네요. 제가 지금 육안으로 봐도 어, 제일 저렴한 애하고 제일 비싼 애가 크기 차이가 뭐 별로 안 납니다. 네, 네, 우리 작전시장의 맛과 품질과 가격 모두 아주 최고의 등급만을 여러분들에게 선사하고 있는 법성포 영광굴비 우리 사장님과 말씀을 나눴는데요. 자, 마지막으로 우리 고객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 한번 해주세요.
예, 뭐 저희 영광굴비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께 항상 변치 않는 맛과 품질로, 어, 항상 만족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우리 최고의 품질로 최고의 서비스를 자랑하는 법성포 영광굴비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